주와 같이 길가는것 즐거운 일 아닌가.
시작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우리 주님 걸어가신
<laughs> 지뢰. 오케이, 이제 다 나왔고 지팡이 던지면서 뛰어야 돼. 좋아, 좋아. 시작.
주와 같이 길가는것 즐거운 일 아닌가.
좋아, 좋아. 오케이, 너무 좋아.
우리 주님 걸어가신
자, 다 나왔다. 신난다. 더, 더, 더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오케이. 나가시, 그렇게 나갑시다. <laughs> 시작.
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
이렇게 10초만 더 있겠습니다. 시작. 손 세 번 찌를게요. 천천히. 번, 세 번. 광현이 일어서고, 일어서면 충섭이한테 다가가서, 최대한 다가가서 충섭 불러일으키고, 충섭 일어서서 광현이가 먼저 화냅니다. 삿대질 막 합니다. 이렇게 충섭이 같이 삿대질. 오케이, 저 광현이 끌고 나가세요. 끌고 나가세요. 너무 좋아요. 하나, 둘, 셋. 갑시다. 오케이. 천천히 정비 한번 하시고. 오케이. 달려가. 달려가서. 울어, 울어. 우는데, 오케이. 계속 우시고. 나머지 지민이 들어오세요. 이렇게 그 자리에서 우세요. 오케이. 기업이 나가겠습니다. 놀래고. 컷!